선생님, 우리 아이도 창의력을 키울 수 있을까요? 라고 이제 어머님들이 물어보시면 네, 키울 수 있어요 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. 기존에 있던 생각이나 개념을 조합해서 새로이 생각해내는 특성이라는 측면으로 이제 접근을 하면요, 누구든 창의력을 키울 수 있다고 봐요. 저도 창의적인 학생은 아니었어요. 저희 땐 똑같이 그리는 것이 중요한 시대였거든요. 그래서 좀 후천적으로 창의력을 개발했죠. 어, 생각을 쪼개고 결합하는 과정을 반복하고 그러면서 결론을 도출해요. 실패하면 또 생각하고 또 도전하고 이것들을 반복하다 보면 창의적인 결과물을 내는 속도가 좀 빨라지고 쉬워지더라고요. 기존에 있던 개념이나 생각들을 조합해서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려면 아무래도 좀 지식이 많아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미술 수업을 할 때 다양한 재료, 기법, 기술들을 주제에 맞게 응용하는 작업을 좀 계속하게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땐 지식과 정보의 습득을 통해서 유창함을 좀 길러주는 거예요. 그 후에는 이렇게 습득된 지식과 경험을 감각과 통합하는 과정을 거치게 도와주게 됩니다. 물론 창의력을 키우는 것이 일, 이 년에 가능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개인차는 있지만 제 경험상 삼, 사 년 이상 꾸준히 미술활동을 해온 친구들이 확실히 창의적 결과물을 내는 걸 좀 쉽게 해내는 것 같습니다.